동유럽 여행 십일 일차, 오늘은 오스트리아 쨀암제를 거쳐 이태리 북부 볼차노까지 자동차로 이동하는 일정이다. 이른 아침 짤스 숙소를 떠나 아름다운 호수와 산이 있는 쨀암제로 출발한다. 특히 삼천이백 미터의 설산을 리프트로 올라가는 기대가 크다. 쨀암제 도착.
Together, ein Prosit, ein Prosit, ein Prosit, die Gemütlichkeit. Ein Prosit, ein Prosit, die Gemütlichkeit. So. Tag und Nacht denk ich an dich, Martina, du kleine zauberhafte Ballerina. Bist du meine Süße.
젤 호수를 크루즈로 유람하기로 하고 티켓 구입. 그러나 이것이 나중에 우리의 계획을 어긋나게 할 줄은 몰랐다. 크루즈는 출발하고 작은 분수쇼가 우리를 환영해준다. 그의 몸을 씻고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며 즐기는 젊은이들의 부럽기도 하다. 주변 경치도 즐기고 맥주도 한잔한다.
어, 그건 고프로 아니야? 저쪽으로 나오게 하면 좋겠다.
배에서 내려 주변 거리를 이곳저곳 구경도 하고 체험 패러글라이딩을 마치고 내리는 모습을 보니 나도 한번 하는 마음이 절로 든다. 현대자동차 판매장 표시, 금방 애국자가 된다.
아니, 이럴 수가. 삼천이백 미터의 정상을 못 간단다. 젤 호수 크루즈와 주변 돌아보는 시간으로 지체하다 보니 여행을 계획하면서 꼭 가보자고 했던 삼천이백 미터까지 리프트로 올라가는 계획이 깨졌다. 돌아오는 시간 때문에 반드시 네 시 이전에 리프트를 타고 출발해야 하는데 사전조사가 부족했다. 아쉬움을 안고 다른 리프트 타는 것으로 달랬다. 야, 이 자전거 타고 내려오나 봐.
얘들이 쪼매난 얘들이 어떻게 올라왔지 이걸?
하려고 했던 삼천이백 미터는 아니지만 이것도 이천 미터 이상이다.
와, 이게 비 오는 게 이렇게 보이네.
응?
이게 지금 비 오잖아 지금. 이게 이게 비 내리는 게 앞에 지금 이렇게 이게 오고 있잖아 지금.
음,
비 내리는 거 보여 지금?
요 중간에만 비 내리는 거네.
어. 야, 비 내리는 게 또 저렇게 보이네.
와, 비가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어요. 딱 가운데만 비가 오는데
이 선글라스 끼면 되잖아. 비 오는데.
여기 있으면 비를 그대로 맞을 것 같은데 피할까 말까. 삼천 미터까지 못 올라간 아쉬움을 안고 이제 볼짜노로 출발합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잠깐 쉬면서 주변을 돌아보면 눈앞으로 다가올 듯한 높은 산봉우리에 만년설이 쌓여 있어 정말 경이롭고 아름답다.
이게 엄청나게 꺾이는 빛인가 보다.
완전히 헤어핀 구십 도, 백, 백팔십 도다. 아니, 백, 이건 몇 도로 해야 되노? 꼬불꼬불 고갯길의 정상 파소 스텔라. 차를 세우고 이곳의 높은 곳에 올라 주변을 돌아본다. 엄청난 경치다. 빗방울이 약간 햇살 속에서 떨어지는데 정상에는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 상이 있다. 여행객들의 안전을 기원하는 뜻이다. 이곳은 오스트리아에서 이태리로 넘어가는 국경인 것 같습니다. 저 계곡 속에 엄청난 눈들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이 유월 달인데도.
파소 스텔라 언덕 정상에 태극기 휘장을 남겨둔다. 이곳에 대한민국 국민도 왔다 갔다는 인정을 남겨두어야지.
아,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내려갈래 이제?
찍었지?
어, 조심조심해서 내려가죠.
이렇게 출발했는데 우리는 곧바로 올라오는 차량의 드라이버에게 혼나고 다시 되돌아 올라와야 했다. 왜? 아, 오른편에 이런 신호와 표시가 있는 것을 보지 못했다. 오스트리아에서 이 파소스텔라를 통해 이태리로 가는 분들은 특별주의 요망.
매시 정각부터 십오 분간만 파란불 사인이 켜지고 그때에 차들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여기서 대기해야 됩니다. 그걸 모르고 우리는 내려가다가 이 길을 내려가다가 마침 초입에서 올라오는 차들을 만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들은, 올라온 차들은 요 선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시간이 되면 내려갑니다. 여기에 이런 설명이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읽지 못했습니다. 우와!
삼십 초 전 이십구, 이십팔 오토바이가 제일 먼저 출발 시동을 건다.
땡! 아, 파란불 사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오 분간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출발! 내려가는 길도 역시 꼬불꼬불 삼백육십 도 회전 헤어핀 길. 주변의 호수 그리고 산, 경치 등을 보면서 안전하게 달려간다.
와, 와, 엄청 시원하다.
물 내려오는 거다, 물 내려오는. 못 담그고 있어.
와, 아니다.
얼음물이야, 얼음물.
우와, 와,
표정 봐.
내려오는 물에 감탄하고 있다. 감탄을 하고 있다.
아, 시계 아, 여덟 시 삼십 분. 그런데도 밖은 이렇게 환한 상태입니다.
After two hundred meters, turn right.
아홉 시 예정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 짤스부르크에서 쨀암제 그리고 파스스텔라 고개를 넘어서 이태리 볼짜노까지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드라이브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태리 북부 도시 볼짜노를 소개합니다.